안녕하세요. 돈 한 푼 안 쓰는 그날까지 감가상각입니다. 아, 오늘은 레드불 미니 냉장고를 같이 개봉하려고 하는데요. 에너지 음료를 별로 안 좋아해요. 레드불은 심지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당근마켓을 보다가 레드불 냉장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꽂혔습니다. 사실 인테리어용으로 좀 느낌이 있게 써보고 싶었고요. 음, 긴 거를 먼저 샀고 정사각형짜리를 구했는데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요 놈입니다. 어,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 안에 냉매라는 게 있어서 이거 기울이거나 이러면은 문제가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가급적 이렇게 세워서 배송을 해 주셔야 되고, 장기간 사용하지 않은 냉장고의 경우는 따로 냉매를 채우거나 수리를 보셔야 됩니다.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위험하기 때문에 우체국에서는 안 받고요. 어, 경동택배라는 화물 배송으로 물건을 받았습니다. 이게 당근마켓에서 사만 원에 얻어온 이 길다란 레드불 냉장고고요. 냉장고가 있으니까 굳이 이제 필요는 없어서 이제 이렇게 그냥 잡동사니 넣어두는 함으로 그냥 쓰면 어떨까 싶었습니다. 제 책상 기준에서 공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요거를 저 냉장고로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. 더럽게 무겁고요. 아. 번개장터에서 배송 포함 칠만 오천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. 지금은 중고로밖에 구할 수가 없습니다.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게 프로모션용으로 매장이나 이런 데 들어갔던 거일 거예요. 그렇지 않고서는 이거를 일반 개인이, 어, 살 일은 없으니까. 한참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십이 년도, 십삼 년도에 전략적으로 만든 제품 같습니다. 오른편에는 약간 기스가, 네, 다행히도 저는 이쪽을 보일 거라서, 네, 짜잔, 이렇게 냉장고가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, 아, 이거 갑자기 걱정되는데 이거 막 터지는 거 아니겠죠, 이거? 이거 뭐 이렇게 뭐 해놓은 걸 텐데, 처리를. 아, 이거 뭔가 살짝 불안하네. 한번 전기를 넣어볼게요. 꽂고, 지금 안쪽에 불이 들어오고 이제 냉장고 소음이 들리죠? 시원해지고 있어요. 오, 시원해지고 있어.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간지나게. 제가 냉장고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그 데스크탑 냉장고에 비해서 훨씬 시원합니다. 이 뒷판에서 느껴지는 그 차가운 게 달라요. 훨씬 시원해요. 문을 열었을 때 소음은 이 정도.
들리시나요? 닫았을 때는 크게 들리지는 않고요. 여기 뒷판이 열을 식혀주는 거일 텐데 굉장히 뜨겁습니다. 아, 이거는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 냉장고는 어, 구입가 사만 원, 시세로 구하면 한 육, 칠만 원 정도 선에서 구매 가능하고요. 요거의 장점은 어, 이제 데스크탑형처럼 이렇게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피씨 작업실 같은 데서 컴퓨터로 생각하기도 좋고, 어, 심플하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안쪽에 훨씬 많이 좀 내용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용성적인 면 측면에서는 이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. 이게 아무래도 이런 레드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비싼 거고, 사실 그냥 미니 냉장고 구하시면 십만 원 정도이면 좋은 신품 구매하실 거예요. 어, 매물도 많이 없지만 저렴하게 나오면 오만 원, 비싸면은 뭐 십오만 원까지도 가더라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